우리 마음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값이 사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죄적 체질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접하는 것들을 마음과 결탁시켜갖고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끌어안으려고 하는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생활화하는 거예요. 십자가 생활화는 뭡니까? 수류탄 던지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수류탄을 던져야 됩니다. 놔두면 내게서 터져요. 그걸 던진다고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십자가로 던지니까. 왜? 십자가에서 내게 터져야 될 수류탄이 주님이 덮으시면서 터진 거예요. 거기서 터져요. 십자가에서 터져야 아무도 안 다쳐. 나도 살고 옆에 사람도 살고 다 살아요. 자식과의 문제가 있다. 그러면 자식과 결합된 마음을 십자가에 던져요. 주님이 죽으실 때 그 마음이 죽습니다. 그래야 내 자식도 안 죽고 나도 안 죽고 다 살아요. 사업과 결탁돼 있다. 그럼 그 결탁된 마음을 십자가에 던지세요. 주님이 죽으시면서 그 마음이 죽은 거예요. 그래야 사업에 대해서 하나님 뜻이 임하고 나에게서도 하나님 뜻이 임합니다. 수류탄은 던지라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정조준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 말고 다른 모든 세상 것과 결합할 때마다 그 생각을 더 진전시키지 말고 결합된 상태를 유지하지 말고 2, 3초 내에 십자가로 그 마음의 결합 상태, 마음의 결합 자체, 그게 수류탄이니까 세상 것과 결합된 마음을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죽게 합니다. 그러면 아무것과 결합되지 않은 마음으로 주님이 내 마음을 이끌어 가셔서 승천하시는 그 길을 따라 아버지와 연합되게 해주실 것입니다.